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근거로 연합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갑시다. 빌립보서 강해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보통 학자들이 빌립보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바울이 빌립보서에 어, 빌립보서를 저, 저술한 목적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어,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감사의 내용을 전하는 것과, 두 번째는, 어, 빌립보 교인들의 어려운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한, 어, 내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지금 본문, 읽은 본문 이 장은 빌립보 교회가 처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연합과 분열에 대한 바울의 권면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한 공동체로 모이게 되면은 언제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바로 분열이고 다툼입니다. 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가치도 다르고, 어, 사람마다 생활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는 그런 것들이, 어, 부딪히고 충돌이 나게 됩니다. 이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크게, 어, 두 세력이 있었습니다. 어, 빌립보 교회의 지도하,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어, 두 여인이 있었습니다. 어, 이들은 지도자의 역할을 하면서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들이 가, 이들이 품고 있는 이 두 개의 공동체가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어, 굉장한 다툼을 일으키게 된 거였습니다. 안 그래도, 어, 외부로부터 오고 있는 그런 핍박들도 심한데 교회 내부 안에서도, 어, 두 가지 세력, 두 세력이, 어, 충돌하면서 여러 가지 성도들이 문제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빌립보서 일 장과 이 절에 보면은 바울이, 어, 교회 안에서의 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무엇이 우리를 분열하게 하고 또 교회 안에서 어떻게 연합해야 되는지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먼저, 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어, 지난주에 제가 수요 축복 예배 때 말씀 전해드린 말씀처럼 우리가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한 마음 한 뜻을 가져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바로 한마음 한뜻에서부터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으로 품어, 한 마음을 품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는 한 마음, 하나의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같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같은 마음, 이 연합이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을 우리 오늘 본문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흠이 없고 순전하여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 그들에게 빛으로 나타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어, 이번 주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았습니다. 무엇을 해야 되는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가장 큰 명령, 바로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전도하러 나갈 때 우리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라면, 세상 사람들과 별과 다를 게 없다면은 우리의 전도는 능력이 없는 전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는 전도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되는데, 다른 그 모습이 무슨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흠이 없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서 그들에게 빛들로 나타내며, 그 빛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뭐라고 한다고요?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고요. 전도의 능력이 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말씀이 어, 좋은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습이 먼저 흠없고 순전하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됨, 연합됨으로 먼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니라. 결국에 그 모든 상급이 어, 그 주님이, 우리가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에 우리의 자랑이 되고 면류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뭐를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연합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겉으로는 연합한다고 하는 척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 내가 그 공동체 가운데서 무리를 일으키지 않고 어, 살 수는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연합이 과연 그런 연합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합은 진짜 한마음 한뜻을 품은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 진짜 긍휼, 진짜 인내, 진짜 자비를 우리가 알아야, 그것을 알고 그 공동체 가운데서 행해야 우리의 전도하는 그 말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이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 우리가 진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을 품으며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가 연합하고 우리가 진짜 사랑을 알고 우리가 진짜 긍휼과 자비와 어, 양선을 베풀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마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먼저 낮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존재 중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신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공동체 안에, 이 마음 안에 우리가 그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교만해질 때 다툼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높아져 있을 때 다른 사람을 보고 정죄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사랑으로, 진짜 자비로, 진짜 긍휼로 연합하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연합하는 공동체의 첫 번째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라면 두 번째 마음은 복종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주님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 공동체 안에서 복종하는 마음으로 있을 때 우리의 구원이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는 연합되는 공동체를 만들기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얻는 사랑과 긍휼과 자비의 힘으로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기 원합니다. 먼저 겸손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우리가 먼저 낮아질 때 어, 가장 낮아진 그 예수님과 함께 가장 높은 곳에서 영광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과 같이 복종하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먼저 복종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때 우리의 말은 생명의 말이 되고 우리의 모습은 하나된 정말 예수님의 마음이 보여지는 흠이 없는 하나님의 순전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회의 존재 이유는 우리도 구원받고 그들도 구원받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처럼 우리가 하나된 연합의 모습을 가지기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세상과 구별된, 세상과 분별된 흠이 없는 교회가 되어서 복음을 전할 때 세상 사람들이 너나, 너네나 잘하세요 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아, 정말 저들은 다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예수의 마음을 품은 우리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